이천이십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및 활용 교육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 사업은 인공지능이 해양 침적 쓰레기 인식을 인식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학습용 해양 침적 쓰레기 이미지를 수집하고 가공하는 사업입니다. 학습용 데이터의 양이 많을수록 인공지능이 정확하게 해양 침적 쓰레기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해양 침적 쓰레기 수거를 위한 해양 환경 분야의 효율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즉, 구축된 학습용 해양 침적 쓰레기 데이터를 활용하여 고도화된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해양 침적 쓰레기 자동 인식, 분류 등 다양한 서비스 제공 방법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해양 침적 쓰레기 이미지는 두 개의 대분류, 다섯 개의 중분류에 대해 사만 팔천 건 이상을 구축했습니다. 이미지의 종류는 소나조사 이미지, 수중 촬영 이미지의 두 종류가 있습니다. 소나조사 이미지는 사만 삼천오백사십팔 건, 수중 촬영 이미지는 만 오천삼십구 건 등 총 사만 팔천오백팔십칠 건의 해양 침적 쓰레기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객체의 종류는 타이어, 로프, 나무, 통발, 어망 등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소나조사 이미지 객체 건수는 사만 육천육백팔십팔 건, 수중 촬영 이미지 객체 건수 만 팔천구백삼십 건 등 총 육만 오천육백십팔 건의 해양 침적 쓰레기 객체를 구축했습니다. 학습용 데이터는 두 가지의 해양 침적 쓰레기 이미지 dataset이 제공됩니다. 첫 번째는 소나조사 이미지로 양방향 음파 탐지기 영상을 정제한 이 차원 이미지입니다. 이 이미지는 해저의 지형, 지형 및 목표물 등을 탐색하는 방법으로 특히 해저면 정밀조사에 있어 해저 지형의 형태를 시각적으로 판별함에 있어 매우 적합합니다. 각 이미지에는 해양 침적 쓰레기 객체가 bounding box 픽셀 영역이 labeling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메라로 촬영된 이미지로 해저면에서 촬영된 쓰레기를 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 이미지에는 해양 침적 쓰레기 객체가 bounding box 픽셀 영역이 labeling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저작 도구 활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또는 이미지를 일 번 클립 리스트에 올리고 이 번 작업창에서 파일이 잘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사 번 컨트롤러를 이용하여 labeling할 객체가 나오는 이미지를 확인합니다. 이 번 작업창에서 객체를 드래그하여 육 번과 같이 bounding box를 만듭니다. 오 번처럼 라벨을 해당하는 객체로 선택하여 추가하고 삼 번 패널에서 labeling한 객체가 잘 저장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은 학습 데이터의 상세한 구조 설명 및 학습 방법에 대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이미지는 해당 이미지에 존재하는 객체에 대한 정보를 가지는 이미지 이름과 동일한 엑스엠엘 라벨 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벨 파일의 구조를 설명드리면 학습에 중요한 정보는 이미지의 너비와 높이, 객체의 클래스 이름이 있는 annotation 영역입니다. 객체의 픽셀 좌표는 이미지 사이즈 기준으로 left top, right bottom의 순서대로 나타납니다. 이 데이터를 실제로 에이아이 모델에 학습시키는 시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데이터를 읽어오고 전처리를 수행하는 코드로 각 알고리즘에서 지원하는 형태로 train validation test set의 이미지 리스트를 기반으로 해당 엑스엠엘 라벨 파일을 읽어와서 각각을 에이아이 모델에서 필요한 형태와 구조로 labeling, 라벨을 가공하고 데이터 구조를 변경합니다. 이 부분은 모델을 정의하고 실제 학습을 진행하는 부분입니다. 실제 학습은 매우 오래 걸리므로 시연을 위해서 아주 단순한 모델과 소량의 학습 데이터만을 사용하였습니다. 훈련하고자 하는 환경에 해당 지피유의 메모리에 맞게 적절한 batch size와 모델의 네트워크 사이즈를 설정하여 모델 학습을 실제로 수행하면 이런 식으로 epoch마다 train validation의 class object box rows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모델이 데이터를 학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훈련이 제대로 진행됨에 따라 validation set에 대해 ground truth의 클래스와 객체 영역의 bounding box와 신뢰도를 예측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활용하여 제대로 학습시킨 실증 모델은 object detection의 YOLO 파이브라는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훈련된 실제 모델을 사용하여 예측된 객체의 bounding box와 클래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이천이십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및 활용 교육을 마치겠습니다.